1월 12일 진리와 함께 기뻐하라. 범사에 감사하라. 시련과 걱정거리가 있을지라도 감사하라. 기쁨은 삶에서 우러나는 감사의 태도이니 기뻐하라. 즐거워하라. 자녀들이 행복해하는 것을 보고 싶은 게 아버지의 마음 아니겠느냐? 내가 너에게 계시하는 많은 진리들을 전하라. 각각의 진리가 귀한 보석이니라. 영적으로 고난 너의 친구들이 그 진리 때문에 기뻐하리니 그 진리를 전하라. 내가 너에게 가르치는 이 모든 진리들을 너의 친구들이 가슴 깊이 새길 수 있도록 도와라. 더 많은 진리가 너에게 흐르도록 할 것이니 이 모든 진리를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을 도와라. 사람들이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고 간절히 기다리며 부르짖고 있는 이때 내가 각 사람의 삶과 심령에 들어가기를 얼마나 열망하는지 알겠느냐?